여보세요? 교주님, 괜찮으십니까? 여왕님, 도대체 무슨 짓을 벌이신 거예요?
그냥 교주랑 돌 던지기 놀이를 하던 거였는데.
돌을 멀리 던져야지 왜 교주님한테 던지시냐고요? 이러지 마시고 어서 교단 본부로 돌아가셔서 상처에 약을... 아! 네? 왜 교주라고 부르냐고요? 기억이 안 나십니까? 머리에 돌을 맞고 기억이라도 잃으신 건가? 제 이름은요? 기억하시나요? 아니, 그 전에 자기 이름은 기억하시나요? 하, 다행히 이름은 기억하시나 보네요. 좋습니다, 교주님. 저는 네르라고 합니다. 기억 안 나시는 거죠? 네르입니다, 네르. 편하게 부르세요.
내 이름도 기억 안 나? 나 에르핀이잖아. 장난치는 거지? 아, 그래 생각났어. 이거 나 알아. 내가 자주 겪는 학습 능력 저하병이야.
여왕님, 그런 병은 없습니다. 그건 그냥 여왕님이 게으른 겁니다.
이거 보통은 패면 해결돼. 대충 맞다 보면 알아서 기억이 날 거야.
네? 그게 무슨...
<laughs> 야, 받아라! 돌직구!
위험하게 돌을 또 던지시면 어떡합니까? 교주님이 기절하셨잖아요.
아니, 난 그냥 도와주려고 한 건데.
네, 당장 옮기는 거나 도와주세요. 교주님은 덩치가 커서 움직이기 힘들단 말이에요.
으이씨, <laughs> 힘든 거 싫은데.
아, 좋습니다. 일단 교주님이 깨어나실 때까지 기다려야겠어요. 그나저나 이걸 어쩌지? 처리해야 할 업무가 산더미인데. 교주님 대신에 여왕님이라도 하셔야겠어요.
으아, 그런 게 어디 있어! 나 바쁜 여왕이라고!
거기 안 서요? 교주님을 기절시킨 벌이라고 생각하시라고요!
아이고, 또 요정 녀석들이 대형 사고를 쳤구만. 기껏 잘 굴러가나 싶더니 결국 또 이렇게 되는군. 나? 뭐야, 나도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이 몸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야, 지금 도대체 날 뭘로 보는 거야? 신경 써서 도와주려고 나타났더니 맞아야 정신을 차리겠어? 와바바바바바바! 정신이 들어? 어? 이 몸의 주먹은 세상을 두 쪽 낼 수. 강한 척을 하느라 안 아픈 척 참고 있는 건가? 자식. 우와, 우와, 머리가 아파. 이거 좀 멈춰줘. 아, 좀 때리면 어때서? 교주라고 너무 제한사항이 많단 말이야. 아휴, 내 팔자가 뭐 그렇지. 하여간 상사를 잘 만나야 한다니까. 야야, 제대로 소개할 테니까 잘 들으라고. 내 이름은 영춘이야. 영춘! 알겠어? 어쩌면 기억을 잃은 게 잘 된 걸 수도 있겠어. 그동안 어설프게 관리하던 교단을 내가 제대로 가르쳐줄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으니까. 이거, 너 진짜 심각하게 다쳤구나? 교주가 교단을 잊어먹다니. 교단은 세계수 교단을 말하는 거야. 엘리아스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 대빵 큰 나무. 세계수를 신수로 모시는 집단이지. 보통 교단이라고 하면 그걸 뜻하는 거니까 잊지 말아줘. 말로 설명해줄 수도 있지만 솔직히 말 길게 하는 거 좋아하는 녀석 없잖아? 직접 한번 경험해보면서 익히는 게 좋겠어. 따라와봐. 교주, 로비는 기억 교주. 앞으로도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낼 곳이니까 잘 살펴보라고.
치상, 자기만 당김.
사도들이 아무리 덜 떨어지게 행동해도 교단을 경영하려면 필요한 녀석들이니까. 자, 그럼 교단 바깥으로 모험을 떠나볼까? 엘리아스의 세계수 교단의 교세를 널리 퍼뜨려야 하는 게 교주의 의무! 침략을 통해 실현한다! 따라와! 네 말을 충실하게 따를 사도들. 6명의 사도들이 항상 함께할 테니 네가 얻어맞을 일은 없을 거야. 그럼 출발해볼까?
사냥감들이군.
오늘의 사도는 누구일까? 알아맞혀보세요. 전투가 시작되면 처음부터 함께 전투할 사도들이 랜덤하게 선택돼. 사도뿐만 아니라 코인도 나오지.
출동.
오! 전투는 두 단계로 나뉘어. 싸울 준비를 하는 team build phase, 그리고 준비를 마치고 직접 싸우는 battle phase. Battle phase에서 시간 내에 모든 몬스터를 쓰러뜨리면 웨이브가 끝나. 이 웨이브를 거듭하면 최종적으로 승리하는 거라고. 그럼 바로 team build 해볼까? 코인으로는 사도 카드를 살 수 있어. 아직 배치되지 않은 사도의 카드를 사면 사도들은 필드에 1학년으로 등장하게 돼. 카드에 있는 다이아 모양이 보여? 이건 바로 학년이라고 해. 배치된 사도의 카드를 사면 그 사도는 학년이 올라. 고학년이 될수록 점점 더 강해지니까 꼭 기억해둬. 지금은 5학년까지 올릴 수 있을 텐데. 천천히 기본적인 것만 하자고. 어떤 사도인지 좀 더 알고 싶다면 돋보기나 나와 있는 사도를 눌러서 확인할 수 있어. 이제 직접 카드를 사봐.
잠입하는 건 아니야.
한번 카드를 사면 나머지는 모두 들어가고 새로운 카드들이 나오게 돼. 만약 카드들이 마음에 안 든다면 코인을 써서 reroll할 수 있어. 대신 팀 빌드는 제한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출발하게 돼. 그저
영역 침범이야.
뭐야, 운도 좋네? 이 정도면 충분하겠어. 이제 출발! 해봐! Battle phase일 때 사도들은 스스로 판단해서 싸워. 얘네들은 몬스터들인데 이 녀석들도 누르면 정보를 알 수 있어. 시간이 다 되거나 모든 사도가 쓰러지면 패배하게 돼. 사도들을 열심히 응원하는 게 좋을 거야. 얍! 저리 가요! 차! 차! 오! 생각보다 잘 싸우잖아? 만약 battle phase에서 사도들이 쓰러져도 다음 팀 빌드에서 회복해서 다시 합류할 거야. 이런 이런, 주머니가 두둑해진 걸 눈치챘나? 자, 다음 웨이브를 준비해보자고.
부르셨나요?
장애물 제거 너 귀찮네.
쓰러진 녀석 내가 데려감.
첫 침략을 성공하다니 기억이 좀 돌아온 건가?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어. 그뿐 아니라 신도도 모일 거야. 신도가 모일수록 교주 레벨이 올라가. 교주 네가 성장할수록 지금은 거의 밑바닥이나 다름없으니까 앞으로 성장할 일밖에 없을 거야. 원래 처음엔 다 이렇잖아. 너무 째려보지는 마. 이건 사도들이 주는 선물이야.
어서 오세요. 어서 가세요.
친절한 이웃 스파이 로네.
내가 왔어.
대기조 출동!
저리 가요. 교주, 방금 봤어? 몬스터는 쓰러질 때 가끔 배틀 아이템을 떨어뜨려. 몬스터들 거 훔쳐 쓰는 거 아니냐고? 하지만 떨어뜨린 이상 이건 이제 우리 겁니다. 아까 5학년까지만 성장시켰던 거 기억해? 이제 비밀을 하나 알려줄게. 원래는 3학년일 때부터 나오는데 특별히 미리 보여주려고 갖고 왔어. 짜잔! 이게 바로 컬러풀 카드야. 5학년일 때 컬러풀 카드를 사면 최고학년인 6학년으로 진급할 수 있어. 거기다 가격도 훨씬 저렴하지. 진짜라니까. 와! 사도 카드 신발보다 싸다! 치, 이래서 눈치 빠른 녀석은. 컬러풀 카드는 반드시 진급시켜주진 않아. 사도의 학년이 올라갈 수도 내려갈 수도 있다고. 그래도 성공할 확률이 더 높으니 꼭 한번 해봐.
야! 야! 오지마!
발사! 얘들아!
친구들의 도움으로 이겼어요.
잠깐! 이 기운은?
우와! 엘리프잖아! 엘리프는 세계수의 기쁨이 담긴 결정이야. 침략하면서 이런 곳을 종종 지나치게 될 거야. 다음엔 또 뭐가 있을지 지켜보자고. 조금 전 침략할 때는 내가 사도를 골라서 데려갔지만 원래는 누구랑 갈지 네가 직접 고를 수 있어. 자, 내가 준비한 표를 보자. 물, 불, 풀. 이 아니지. 냉정은 광기에, 광기는 순수에, 순수는 냉정에 유리하고 활발과 우울은 서로를 아프게 때릴 수 있어. 유리한 성격일 때 더 강하게 때리고 맷집도 강해지는 거야. 추천 성격은 스테이지 정보에 적어둘게. 이번에 나오는 몬스터들에게는 광기 성격이 유리해. 참, 같은 성격의 사도끼리 모이면 강해진다는 사실도 기억해줘. 이걸 시너지라고 해. 지금은 3명씩 있어서 2명 효과만 받을 수 있잖아. 불편. 빈 곳을 눌러서 시너지 정보를 일단 닫아줘. 시너지 안 맞는 거 너무 불편하단 말이야. 순수 사도를 빼고 광기 사도를 넣어봐. 먼저 덱에 빈자리를 만들어야 해. 이미 배치되어 있는 사도를 선택하면 덱에서 뺄 수 있어. 이제 남은 한 자리에 광기 사도를 넣어봐. 편안. 덱을 편성할 때 정보가 필요하다면 돋보기를 눌러봐. 어디 한번 광기 사도들 좀 볼까? 출발하자!
영역을 넘어온 녀석들이에요. 잠입하는 건 아니었네요.
익숙해지면 팀 빌드할 때 신비한 힘을 빌릴 수 있게 될 거야. 설정에서 선택한 기준에 따라 사게 되니 한번 원하는 옵션이 있나 살펴봐. 아, 시공간에 빨려 들어가고 있어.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가 멈출 수가 없어. 제발 나를 멈춰줘. 전투는 최대 3는 그냥 말을 빠르게 해봤어. 아, 그리고 시간이 빨라진다고 팀 빌드 시간이 줄어드는 건 아니니까 안심해. 잠깐! 사도들한테 뭔가 다른 기운이 느껴져. 사도들이 품고 있던 잠재력을 폭발시킬 수 있게 됐어. 바로 고학년 스킬인 거야. 4학년이 되어야만 쓸 수 있지만 분명 엄청날 거야. 어? 코인이 없어서 사도를 키우고 싶어도 못 키운다고? 이번에는 코인 이자와 잠금을 활용해봐. 코인을 모으면 이자를 받을 수 있어. 어디 계산해볼까? 두뇌 풀... 순간 헷갈려. 얼마를 얻을지 궁금하면 코인이 없는데 이렇게 잠가둔 카드는 다음 웨이브가 되어도 reroll되지 않아.
내가 왔어. 집 보러 왔어?
야!
발사!
야! 지금이야! 제법인데? 고학년 스킬 쓸 준비를 다 해두었구나? 그럼 바로
내가 널 지켜냈음.
코인 쓰는 맛을 좀 알았어? 그럼 이번엔 새로운 이런 모집 비용 어쩔 수 없지. 비상금아 나와라! 주머니에서 나와라! 이 정도면 되겠지? 튜토리얼 뽑기에서는 엘리프를 30% 정도 덜 줘도 사도들이 모일 거야. 콧대 높은 몇몇 사도들은 안 오니 너무 섭섭해하지는 마.
레이즈, 일 시키시려고.
매종, 여기가 새 집인가? 미안하지만 혼자 있고 싶은데. 내 이름? 키디언. 어두운 곳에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
마고, 다 같이 사이좋게 노는 거야.
파트라! 주방에서는 진지하게.
요정 왕국의 모든 빵은 내 거라고.
내 이름 알아?
에르핀! 엘리아스의 수호자 등장!
로네, 친절한 이웃 스파이, 로, 링스. 그렇게 하는
삼성 사도가 나오다니. 교주, 운이 좋은데? 이제 새로운 사도들과 함께 모험을 떠나보라고.
그것도 좋은 멜론생을 산 거겠죠. 제 이름은 멜루나. 멜루나. 멜론의 정령. 나의
목장에서 하는 것처럼 몰면 되나?
좋아요. 여기라면
복잡하다. 그치? 그냥 대충 하자.
좋은 자리임.
군중 속에 숨어 들어간다.
금방 끝내고 올게.
어? 영역 침범이야.
멜론 많아요. 걱정.
엘리아스의 수호자!
요정 여왕.
미안하지만 혼자 있고 싶은데. 자, 야, 아웃사이더 커터.
제 저리가!
설익었어요.
날카로워. 사이드 커터. 박제 가능성 스캔 중.
익었어요.
날카로워.
이제 빵 사줘. 하라는 대로 다 했잖아.